사람을 만나면 이것만 봐라. 본성이 훤히 드러난다. 마음의 빛으로 사람을 꿰뚫어보는 법을 배우려는 이들에게 우리는 모두 태어나면서부터 사람을 만납니다. 그 만남 속에서 기쁨을 얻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삶이 쌓일수록 사람을 읽는 눈이 생기고 때로는 그 눈으로 세상을 견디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사람을 꿰뚫는다는 것은 단지 상대의 말과 표정을 맞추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먼저 자기 자신을 비추는 거울을 닦는 일에서 비롯됩니다. 자기 마음이 흔들릴 때는 남의 말이 모두 칼처럼 느껴지고 마음이 평온할 때는 작은 친절도 큰 빛으로 다가옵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복잡한 외형보다 마음의 깊이를 봅니다. 그들은 말보다 침묵을 경청하고 행동보다 습관을 관찰하며 타인의 상처와 기쁨이 어떻게 이어져 왔는지를 읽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몇 가지 마음의 도구들을 부드럽게 풀어 설명하려는 의도에서 시작합니다. 도구들은 기술처럼 보일 수 있지만 본질은 연민과 통찰에 닿아 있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배우는 동시에 자신을 보듬고 타인을 향한 괜한 분노와 오해를 놓아야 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말과 표정 뒤에 숨은 진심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천천히 한 걸음씩 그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 짧은 일화와 쉬운 연습을 통해 실천 가능한 지혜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외로움을 덜고 오늘의 숨이 조금 더 편안해지도록 돕기를 바랍니다. 일부 마음을 닦는 법. 현명한 사람이 사람을 꿰뚫어보는 힘은 먼저 자기 마음을 닦는 데서 비롯됩니다. 거울에 먼지가 쌓이면 아무리 귀한 얼굴을 비춰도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마음도 그렇습니다. 속이 어지러우면 남을 바라보는 눈도 흐려지고 남의 진심을 곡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첫걸음은 언제나 자기 마음을 맑히는 일입니다. 이 맑음이 없으면 아무리 배운 것이 많아도 타인의 속내를 올바르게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작은 호흡을 해봅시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그 호흡 속에서 오늘의 근심이 잠시나마 잦아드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옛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읽으려면 먼저 내 마음의 파도를 잠재워야 한다. 파도가 일렁이면 달도 비치지 않습니다. 물이 고요해야 달빛이 또렷이 비치듯 마음이 고요해야 남의 얼굴 속에 비친 진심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장사를 하면서 수많은 손님을 맞이했는데 누가 믿을 만한 사람이고 누가 믿지 말아야 할 사람인지 처음에는 구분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자신이 조급한 날에는 손님이 모두 거칠게 보였고 자신이 평온한 날에는 같은 손님도 한결 부드럽게 느껴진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깨달았다고 합니다. 사람을 꿰뚫어보는 눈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는 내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이처럼 첫걸음은 단순합니다. 내 마음이 흔들릴 때는 판단을 보류하는 것입니다. 화를 내고 있을 때, 섭섭한 마음이 가득할 때, 그 자리에서 남을 단정짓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곧 마음을 닦는 지혜입니다. 마음을 닦는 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닦듯이, 잠들기 전 작은 기도를 올리듯이 짧은 순간이라도 내 호흡과 감정을 돌아보는 습관입니다. 사람을 읽는 힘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마음을 가꾸는 일은 농부가 밭을 일구듯 매일 조금씩 쌓아 올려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남의 말투와 표정에 흔들리던 내가 조용히 본질을 알아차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마음을 닦는 습관은 결국 자신을 지키는 길이면서 다른 사람을 바르게 바라보는 눈을 열어줍니다. 그 눈이 있어야만 현명한 사람처럼 사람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 말이 아닌 침묵으로 듣기. 사람은 늘 말을 합니다. 그러나 현명한 이는 말보다 말 사이의 침묵을 듣습니다. 말은 쉽게 꾸며낼 수 있습니다. 거칠애로 웃으며 좋은 말을 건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꾸밀 수 없습니다. 침묵은 마음속에서 흘러나오는 가장 솔직한 기록입니다. 우리가 남을 꿰뚫어 보고 싶을 때는 말보다 침묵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아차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칭찬을 받았을 때 겉으로는 미소를 짓지만 눈빛이 흔들리거나 숨결이 달라진다면 그 사람의 진심은 말과 다를 수 있습니다. 침묵은 말보다 많은 이야기를 담습니다. 어색한 침묵은 불편함을, 차분한 침묵은 신뢰를, 길게 이어지는 침묵은 상대가 하고 싶은 말이 아직 마음속에서 정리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한 노승의 일화를 들어봅시다. 어느 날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사람의 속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러자 스승은 대답하지 않고 그저 눈을 감고 침묵을 이어갔습니다. 잠시 후 제자는 불안해졌습니다.
혹시 내가 무례한 질문을 했는가? 그 불안 속에서 자기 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제야 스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네 마음이 이미 답을 드러냈다. 너의 불안한 표정이 곧 너 자신이다. 이처럼 침묵은 상대방의 거울이 됩니다. 우리는 그 거울 속에서 상대가 감추려 했던 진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침묵을 읽는 힘은 훈련으로 기를 수 있습니다. 상대가 말할 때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기다려 보십시오. 말이 끊어지는 순간 그가 시선을 어디에 두는지, 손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얼마나 숨을 고르는지를 관찰해 보십시오. 그 짧은 순간에 담긴 진심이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현명한 사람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상대가 침묵할 때 불편해하지 않고 그 침묵이 전하는 소리를 고요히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진짜 마음은 조용히 흘러나옵니다. 말보다 침묵이 더 깊은 이야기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람을 꿰뚫는 눈을 얻습니다. 삼 부 행동의 그늘을 보는 눈. 사람은 누구나 행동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그 행동은 언제나 빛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그림자와 그늘이 함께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행동만 보고 판단하면 쉽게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의도적으로 행동을 꾸밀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꾸민 행동 뒤에는 반드시 습관의 흔적이 남습니다. 습관은 하루 이틀의 연기로 감출 수 없습니다. 세월이 쌓인 몸짓과 표정은 결국 진실을 말해줍니다. 이를테면 늘 친절한 말투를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문을 닫는 손길이 거칠고 작은 일에는 쉽게 짜증을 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의 본심은 말보다 그 작은 몸짓 속에 담겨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옛날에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손님 앞에서는 언제나 미소를 띄었지만 종업원에게는 사소한 잘못에도 큰 소리로 화를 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 미소에 속아 그를 인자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자 그의 장사는 점점 쇠락했습니다. 손님들이 미소 뒤에 숨은 그늘을 알아차렸기 때문입니다. 겉모습은 속일 수 있어도 습관과 행동의 진실은 결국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현명한 이는 사람의 행동을 볼 때 겉으로 드러난 한 장면만 보지 않습니다. 반복되는 작은 습관, 특히 상대가 방심했을 때 드러나는 모습에 주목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자리에서 음식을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음식을 나누어 담아주는 사람은 남을 배려하는 습관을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늘 자기 것만 챙기고 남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말로는 친절을 베풀어도 행동 속에서는 자기 중심성이 드러납니다. 행동의 그늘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흠을 찾는 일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 결을 이해하고 그에 맞추어 관계를 맺는 지혜를 배우는 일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남의 그늘을 읽을 때 내 마음이 함부로 판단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다만 그 그늘을 통해 그 사람이 어디서 상처받았는지를 살피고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 행동의 빛만 보면 환상에 빠지고 그늘만 보면 미움에 빠집니다. 빛과 그늘을 함께 보는 눈, 그것이 곧 사람을 꿰뚫는 눈입니다. 사부, 질문의 방식이 사람을 드러낸다. 사람을 꿰뚫어보는 또 하나의 길은 질문의 방식을 살피는 것입니다. 사람은 질문을 받으면 마음을 열기도 하고 오히려 닫아버리기도 합니다. 질문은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이자 그 사람의 본심을 드러내는 창이 됩니다. 현명한 이는 질문을 던지는 방법에서 상대의 인품을 읽습니다. 그리고 또한 스스로 질문하는 방식을 통해 자신의 품격을 드러냅니다. 가혹한 질문은 상대를 방어하게 만들고 부드럽고 진심 어린 질문은 상대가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도록 만듭니다. 한 스승과 제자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제자가 어느 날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사람의 진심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스승은 미소 지으며 되물었습니다. 너는 언제 진심을 말하고 싶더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상대가 내 이야기를 귀하게 들어줄 때였습니다. 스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바로 그때다. 남도 다르지 않다. 남의 진심을 알고 싶다면 먼저 진심으로 묻고 귀 기울여라. 이 짧은 대화 속에서 질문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존중하는 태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질문은 그 사람의 내면을 드러냅니다. 늘 남을 비난하는 질문을 던지는 사람은 마음속에 불신이 가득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따뜻한 호기심으로 묻는 사람은 상대의 가능성과 선함을 먼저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꿰뚫어 보고 싶다면 상대가 던지는 질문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 질문 속에는 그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와 그의 내면의 그림자가 담겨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질문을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가 충분히 말을 다 하지 않은 상황에서 잦은 질문을 던지면 마음은 쉽게 다칩니다. 때로는 기다림이 가장 큰 질문이 됩니다. 현명한 질문은 칼처럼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열쇠처럼 조심스레 돌려 여는 것입니다. 그 열쇠는 부드럽지만 단단한 마음의 문을 열어줍니다. 질문을 통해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 그리고 질문 속에서 드러나는 그 사람의 본 모습. 이 두 가지를 함께 볼 때 우리는 더욱 깊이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오 부 경계와 연민의 균형. 사람을 꿰뚫어 본다는 것은 남의 약점을 찾아내어 지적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 눈은 상대를 이해하기 위해 쓰여야 하며 동시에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현명한 이는 언제나 연민과 경계 사이의 균형을 잃지 않습니다. 연민만 있고 경계가 없으면 남의 고통을 짊어지느라 자신이 쉽게 지쳐버립니다. 반대로 경계만 있고 연민이 없으면 사람을 차갑게 대하고 관계는 점점 메말라 버립니다. 한 번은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남을 돕고 살았습니다. 이웃이 힘들다 하면 자신의 시간을 쪼개 도왔고 가족이 부탁하면 자신의 필요는 뒤로 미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녀는 지쳐 쓰러졌습니다. 남을 돕던 마음은 선했지만 자신을 돌보지 않았기에 결국 더 이상 아무도 도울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일화가 알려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연민은 반드시 경계와 함께 해야 합니다. 경계란 냉정한 벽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울타리입니다. 울타리가 있어야 안에 꽃이 무사히 자라고 그 꽃 향기를 다른 이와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향한 연민을 실천할 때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내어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무리하여 내 마음을 갉아먹는 선행은 끝내 나도 남도 지치게 만듭니다. 현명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네 고통을 이해하지만 내가 모두 짊어지지는 않겠다. 대신 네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내 힘이 닿는 만큼만 돕겠다. 이것이 경계와 연민의 균형입니다. 또한 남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그늘을 알아차렸다면 무조건 비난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왜 그런 모습을 갖게 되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그 속에는 우리가 모르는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상처를 핑계로 모든 잘못을 용납해서도 안 됩니다. 연민은 상대를 이해하게 하지만 경계는 내가 다치지 않게 합니다. 사람을 꿰뚫어보는 눈은 이 두 가지를 함께 가질 때 완성됩니다. 연민만 있는 눈은 쉽게 속고 경계만 있는 눈은 쉽게 멀어집니다. 연민과 경계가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사람을 올바르게 볼 수 있습니다. 육 부 시간을 두고 신뢰를 읽는 법. 사람을 꿰뚫어보는 눈을 갖고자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인내입니다. 신뢰는 하루 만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작은 약속과 꾸준한 행동이 쌓여야만 비로소 그 사람의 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겉으로만 친절한 사람은 처음에는 믿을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친절이 꾸며낸 것인지 아니면 진심에서 우러난 것인지 드러나게 됩니다. 한 마을에 늘 웃으며 인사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처음 만난 이들은 그를 매우 따뜻한 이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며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작은 약속도 잘 지키지 않았고 어려운 상황에서는 늘 빠져나갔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그의 웃음 뒤에 신뢰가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반대로 처음에는 무뚝뚝해 보였던 이가 있었습니다. 말은 적고 웃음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 번 한 약속은 끝까지 지켰고 남이 어려울 때는 묵묵히 곁을 지켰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그의 진심을 알아보고 그에게 깊은 신뢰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신뢰는 겉모습보다 시간이 드러내줍니다. 현명한 이는 남을 판단할 때 한순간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 대신 긴 시간 동안 반복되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본 모습을 알아차립니다. 시간을 두고 신뢰를 읽는 법은 인내심을 길러야 가능한 일입니다. 조급한 마음으로 당장 결론을 내리려 하면 잘못된 판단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기다림 속에서는 숨겨진 진심이 저절로 드러납니다. 우리는 종종 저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일까 궁금해하며 단번에 답을 얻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시간을 통해 진실을 드러냅니다. 오늘은 알 수 없어도 내일은 조금 더, 그리고 세월이 쌓이면 확실히 보이게 됩니다. 또한 신뢰를 읽을 때는 작은 약속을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늦지 않는지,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는지, 남의 물건을 소중히 다루는지, 이 작은 습관이 쌓여 그 사람의 신뢰를 보여줍니다. 현명한 사람은 서두르지 않고 시간을 친구 삼아 사람을 알아봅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남의 본 모습이 드러나고 진짜 관계가 맺어집니다. 칠 부 현명함을 삶으로 붙이는 연습. 사람을 꿰뚫어보는 눈은 단지 알아차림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그 눈으로 본 지혜를 내 삶에 붙이고 실천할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갖습니다. 현명한 이는 남을 평가하기 위해 사람을 꿰뚫어 보지 않습니다. 그 눈은 관계를 바르게 하고 스스로의 삶을 지혜롭게 가꾸는 데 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마음을 닦는 법을 배우고 침묵을 듣는 법을 익히며 행동의 그늘과 질문의 힘을 살폈습니다. 또한 연민과 경계의 균형을 지키고 시간을 두고 신뢰를 읽는 지혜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지혜를 일상 속에서 작은 실천으로 이어가는 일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잠시 호흡을 가다듬으십시오. 오늘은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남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를 다짐하십시오. 사람을 만날 때마다 겉모습보다 그 너머의 진심을 떠올리십시오. 말보다는 침묵을, 행동보다는 습관을, 질문보다는 태도를 살펴보십시오. 작은 일화 하나를 전하겠습니다. 어느 노승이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사람의 허물을 보려 하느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허물을 보면 그 사람을 꿰뚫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노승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허물을 꿰뚫는 것은 지혜가 아니다. 허물 뒤에 있는 상처를 꿰뚫는 것이 지혜다. 허물을 본 뒤 미워하지 않고 그 상처를 이해하고 연민할 수 있다면 그 눈이 진정 현명한 것이다. 이 말은 우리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줍니다. 사람을 꿰뚫어 본다는 것은 남을 판단하는 권한을 쥐는 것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더 깊은 이해와 따뜻한 연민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우리가 해야 할 연습은 사람을 꿰뚫어보는 눈으로 남을 함부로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눈으로 나와 남을 더 편안히 하는 것입니다. 매일의 작은 순간마다 한 걸음 물러서서 살피고 판단보다 이해를, 분노보다 연민을 택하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실천하다 보면 우리의 삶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관계가 편안해지고 마음이 넉넉해지며 세상이 한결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이것이 현명한 사람이 사람을 꿰뚫어보는 눈을 자신의 삶에 붙이는 연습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를 부드럽게 비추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